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한국타이어에서 발생한 화재는 잔불 정리 중에 있으나 화재로 인한 연기 및 유독가스에 의한 피해가 우려되오니 세대 문틀에 젖은 수건 등으로 막아 외부 공기가 실내에 들어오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대피를 원하시는 주민께서는 목상동 목상초등학교 옆 대덕문화체육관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관리사무소에서는 계속 상황을 주시하고 있으며 상황에 따라 안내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현재 한국타이어에서 발생한 화재는 잔불 정리 중에 있으나 화재로 인한 연기 및 유독가스에 의한 피해가 우려되오니 세대 문틀에 젖은 수건 등으로 막아 외부 공기가 실내에 들어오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대피를 원하시는 주민께서는 목상동 목상초등학교 옆 대덕문화체육관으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관리사무소에서는 계속 상황을 주시하고 있으며 상황에 따라 안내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